자, 이미 나왔죠? 저희는 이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세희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성물을 조사하고 있었어.
아, 성물을 조사했, 성물을 조사했다고?
그 녹음된 내용이 생각났거든.
음,
성물이 없으면 아예 의식 자체가 시작되지 못할 거랬잖아?
음. 내가 위험한 행동을 혼자 하지 말라고.
위험한 행동 안 했어. 정말 조심히 조사한 거야.
그게 위험한 거예요. 아, 그래서 뭔가 알아냈어?
성물이 어디 있는지 알아냈어.
어? 내 차가운 손이 무언가가 잡혔다. 나는 그것을 꺼내들었다. 어? 화려한 금으로 장식된 큼직한 유리관이었다. 그 금색의 장식 한가운데 내가 알고 있는 문양이 새, 새겨져 있다. 이건 분명 마몬의 문양이다. 이건가?
맞는 것 같아.
나는 마몬의 피를 흔들어 보았다. 속에 들어있던 피가 끈적하게 출렁이며 불길한 움직임을 보인다. 나는 마몬의 피를 들고 몸을 일으켰다. 이제 내가 물건을 들고 나가기만 하면...
지금 뭐하는 짓이야?
어, 어이구야? 갑자기 들려오는 고함과 함께 어느새 이단들이 몰려와 우리 앞에 섰다. 그리고 그 이단들의 중심에서 그 남자가 모습을 드러낸다. 어, 청무사제. 청무사제가 긴장한 얼굴이었다? 긴장한 얼굴? 놈이 작은 손짓을 하자 어? 된 것 같은데? 어린 세희. 개귀여워. 뭐이? 청무사제의 눈은 그 앞에 그를 노려보는 한 어린 소녀를 향해 있었다. 한세희의 어린 시절이 분명했다.
넌 누구냐? 여긴 대체 어디고?
청무사제가 그렇게 말하며 팔을 들여본다. 팔을 들어본다. 놈의 손에 들린 칼이 매섭게 빛난다. 그 일순간 청무, 청무사제의 몸이 다른 몸과 겹치듯 일렁인다. 청무사제가 혼란스러운 듯 자신의 몸을 바라본다. 그리고 이윽고 놈의 모습이 젊은 남자로 변한다.
이건 내가 아니잖아. 이건 내 아들?
놈의 발치에 뭔가 툭 하고 걸렸다.
이, 이건
뭐, 뭐, 뭐야. 나는 놈의 발치를 바라보았다. 거기엔 마몬의 피가 있었다.
마모님의 피. 아, 아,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어, 저거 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총무사제가 천천히 마몬의 피를 집어들었다. <clears throat> 놈의 얼굴엔 탐욕스러운 미소가 감돌았고.
아, 바보같이 이딴 일로 흥분하면 안 되지.
어이씨, 뭐, 뭐야. 이미 다 흥분해놓고 갑자기 뭐, 뭐하냐? 되게 모른 척하네. 놈을 중심으로 환상이 흩어져간다. 놈은 이제 한세이, <clears throat> 한세이와의 일 따위 안중에도 없는 듯했다.
죽은 아들놈 때문에 더 큰 걸 잃어버릴 뻔했어. 그분은 안에 계시지?
네, 어서 가시죠. 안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권상현은 그렇게 말하며 한세희를 힐끗 바라본다. 권상현은 머뭇거리듯 하더니 이내 한세희에게서 시선을 피하고 사라진다. 한세희는 어처구니 없는 얼굴로 권상현을 노려보았지만 권상현은 그대로 총무사제의 뒤를 따랐다. 괜찮으신가요? 네, 네. 그런데 세 분만 오신 겁니까? 지원 불렀습니다. 곧 도착할 거예요. 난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그래, 이제 정말 끝났... 어? 뭐야? 갑작스레 들리는 날카로운 소리에 나도 한세희도 경찰들도 하, 순간 몸이 굳고 말았다. 왜? 이단 신문서였다. 이단 신문서에서 들려오는 끔찍하고 처절한 비명은 몇 번을 더 울려 퍼지더니 이내 주변은 다시 고요해졌다. 경찰 세 명이 이단 신문서로 달려들어갔다. 그들을 따라 이단 신문서로 향했다. 이단 신문서에 들어가니 그리고 피범벅이 된 현장의 한가운데 우와, 뭐야, 개이뻐, 뭐야, 너가 마몬입니까? 어, 상당히 예쁘네요.
성지의 냄새가 느껴지는데
우와, 목소리 개이뻐요. 뭐야.
그 마을에 있던 아이인가? 그렇다고 마몬교 같진 않은데.
여자가 고개를 갸웃하며 나에게 한 발짝 접근했다. 등에서 식은땀이 흐른다.
그래서 넌 누구니?
전 당신의 남편이 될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오! 됐다!
인정할 수밖에 없네.
됐다, 됐다.
사탄이 너희들한테 한 방 먹은 거네. 이건 인정해줘야지.
아, 됐다 됐다 역시.
그러고 보니 경찰들은 네가 부른 거니?
여자가 그렇게 물었다. 하지만 아까 같은 살기는 없었다. 되려 거짓말을 했다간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 솔직한 거 봐. 배짱 대단한데? 사탄한테 한 방 먹이려면 그 정도는 기본인가? 내 일을 방해하면 원래 앞뒤 안 가리고 죽여버리는데 인간 주제에 사탄의 유의를 망쳐놨으니 이건 살려줘야지.
살려주는 것 대신 저와 함께 살겠습니까? 그렇게 문 밖으로 향하던 여자는 이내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아, 그리고 더는 이쪽 세계엔 관여되지 마렴. 다음에 만나면 그냥 죽여버릴 거야.
와, 얘 이렇게 말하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매혹적이냐? 아, 진짜. 며칠 뒤 마몬교에 대한 마지막 보도가 방송된다. 두 달간 날밤 새워가며 공들인 방송이다. 솔직히 그 어떤 방송보다 자신 있다. 그 김선배조차 가편집본을 보고 박수 쳐줄 정도였으니 분명 내 진심이 모두에게 전달되리라 믿는다. 뭐 아직 멀었지만 내 오만했던 과거를 생각하면 겨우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래, 이제 겨우 첫걸음이지만 뭔가 되었던 지금은 간만에 찾아온 이 휴식을 조금 즐기기로 하자. 뭐 카페에 들어가자 세희가 손을 흔든다. 나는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세희 옆에서 한 남자가 쭈뼛거리며 일어난다.
아, 안녕하세요, 세희 아버님.
아? 아, 나, 아, 나가 아버지였어? 야, 박준서 개잘생겼잖아. <laughs> 아니, 뭐냐? 아, 어? 문득 나는 어제 세희가 있었던 일들이 떠올랐다. 들어간다.
어, 들어와.
나는 한세희 방문을 열었다. 와, 세희는 난생 처음 보는 옷을 입고 있었다. 밤중에 또 어디 가니?
어디 안 가. 내일 약속 있어서 옷 고르고 있었어.
혹시 그 피디님이냐? 야, 근데 집 되게 정리 잘 돼 있다. 음, 깔끔한데? 오.
어떻게 알았어?
뭐야, <laughs> 나는 평소에 입지도 않는 옷을 입은 세희를 보며 말을 아꼈다. 아니, 쟤 진짜 모르는 거야? 세희는 갸웃하더니 이내 다시 거울을 바라보았다.
간만에 만나서 못했던 얘기 좀 하려고. 전화로만 얘기할 순 없으니까.
세이는 그렇게 말하며 옷을 여기저기 살핀다. 아닌 척하지만 들뜬 게 눈에 보인다. 혹시, 혹시 나도 잠깐 만날 수 있나?
아빠가?
아니, 아주 잠깐 인사만 하고 갈게 해서. 아직도 감사 인사 제대로 못했지 않냐? 전화로 하려다가 몇 번 참았다. <clears throat> 이건 직접 만나 뵙고 감사하는 게 도리지.
어, 어, 그래야지.
어, 상견례 들어가자. 세희는 꽤 당황한 모양새였다. 다 큰 이후 당황한 모습을 보기가 힘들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 어릴 적의 생각이 난다.
아, 아빠 뭐 먹을래?
어, 아빠는 그거. 얼죽아. <laughs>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우셨대?
아, 아버님, 아버님. 좋으시네.
알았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면 되지?
아, 저기 커피값은 내가.
준성 씨는 앉아있어. 딸이 사는 커피니까.
아, 이거 분위기 어쩔 거야. 세희, 너가 가면 어떡해. 커피를 마시며 준성이와 세희와 많은 이야기를 했다. 대화하는 내내 준성이를 어필하는 세희를 보느라 웃음을 참아야 했고, 그런 세희를 보며 어떤 눈, 어떤 눈치도 못 채고 있는 준성이가 인상적이기도 했다. 모처럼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다.
아, 죄송합니다. 중요한 전화라서.
괜찮아, 어서 받아. 그리고 준성이는 대화 중간중간 양해를 구하고 업무 전화를 받으러 나갔다. 마문교 사건 이후 무분별한 보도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들에 대한 후속 보도 때문이라고 했다. 이래저래 준성이는 많이 바빠 보였다.
말했잖아. 스타 되셨다고.
저리 바쁘면 서로 만날 시간도 없겠네. 앞으로 괜찮겠냐?
아, 그러게 말이야.
어? 그러겠나 말이야? 세희가 무심코 그렇게 말하며 커피를 입에 가져다 댄다.
아빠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거든.
이렇게 당황하는 세희도 참 오랜만이다. 난 나도 모르게 껄껄 웃어버렸다.
뭘 다 안다는 듯이 웃어. 아니라니까.
와, 세희 진짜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하냐? 와. 허허, 알았다, 알았어. 잠시 날 불만스럽게 바라보던 세희는 인상을 펴지 않고 커피를 쭉 빨아들인다. 내가 세희의 삐진 얼굴을 보며 미소를 지을 때 저쪽에서 준성이가 다시 걸어왔다. 세희는 입만 뻐끔거리며 경고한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진짜 라고 <laughs> 한 것 같다. 나는 속으로 웃음을 삼키며 고개를 살짝 끄덕여 주었다.
다시 준성이의 전화가 울렸다. 준성이는 핸드폰을 조금 조작하더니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다. 그리고 이내 멋쩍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다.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급한 일이 생겨서 방송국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 일이 우선이지 뭐. 만날 거야 또 만날 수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말하며 세희를 바라봤다. 세희의 표정이 눈에 안, 눈에 띄게 안 좋아져 있었다.
하여간 스타 피디 되셨다니까. 참 바쁘셔.
아이, 스타 피디는 무슨...
스타피디라는 호칭이 그렇게 좋았던 건지. 준성이가 실없이 웃으며 뒷머리를 긁는다. 사람은 참 좋은데 눈치가 좀 없는 것 같군. <laughs> 그러게. 그러게. 그럼 같이 나가지.
아, 좀 더 이따 가세요. 저 혼자 나가면 되는데.
야, 아니야, 아니야. 안 그래도 바로 가봐야 했거든. 같이 나가세. 나는 그렇게 말하며 앞장섰고 우리는 카페를 나섰다.
그럼 역까지 배웅해드릴게요.
뭐야? 바쁜 거 아니었어?
배웅할 시간도 없는 건 아니야.
몇 시까지 가야 하는데?
세 시 반까지만 가면 돼.
그 말에 한세희가 시계를 바라본다. 그리고 손가락을 굽히며 뭔가 중얼중얼 하더니
뭐야? 아직 한참 남았잖아.
어?
이번엔 준성이가 시계를 바라본다. 그리고 손가락을 굽히며 뭔가를 중얼중얼 거린다. 아,
아, 이십 분밖에 안 남았잖아.
뭐야? <laughs> 뭐야? 뭐지?
십 분이면 충분히 가잖아.
아니, 여유 시간도 생각해서.
여유 시간 포함해도 십 분이면 가겠구만.
나는 두 사람을 바라보았다. 세희가 그토록 싫어하던 시답지 않은 이야기로 낭비할 수 있는 일상의 여유. 아비가 찾아주지 못했던 그것을 준성이가 찾아준 것 같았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숙여 준성이에게 한 번 더 감사를 표했다. 그리고 시답지 않은 일로 투닥거리는 둘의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다. 이 소소한 행복이 이번에야말로 오래갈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 오늘과 같기를. 와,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노베나 디아볼로스 어나더, 네, 한세이의 엔딩이었고요. 와, 근데 이거 초반에는 그냥 이거 어떻게 풀까 되게 고민했었거든? 그게 달라지는 건 없긴 한데 약간 엔딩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 세이의 새로운 옷을 보고 또 새로운 캐릭터가 있었죠. 마지막에 아버지 시점에서 하는 것도 음, 약간 관점자에서 되게 뭔가 좋았던 것 같아. 뭐 재밌게 했습니다. 노베나 디아볼로스 어나더 디엘씨였고요. 지금까지 한세이 엔딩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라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